개띠 뜻밖의 지출이 부르는 역대급 행운. 개띠의 이번 달 로또운 키워드는 예상치 못한 지출 속 기회입니다. 십이월은 뜻밖의 소비가 있을 수 있지만 그만큼 금전운이 되돌아오는 달이에요. 소액이라도 꾸준히 구매한 복권이 행운의 씨앗이 됩니다. 이번 달 개띠 운세를 보고 소원이나 목표를 댓글로 남겨보세요. 주변 사람 띠도 다른 영상에서 확인하며 재미있게 운세를 즐기세요. 이번 달은 뜻밖의 지출을 기회로 바꾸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가족과 함께 구매, 선물 받은 복권 활용, 작은 지출 속 행운 포착, 행운 포인트. 가족, 친구와 공유하는 복권 소액 구매 꾸준히 반복, 예상치 못한 순간의 행운 발견. 로또운 강한 날 십이월 오일, 십일일, 이십이일, 이십육일. 추천 숫자 삼, 팔, 십이, 이십일, 이십오, 삼십, 삼십육, 사십이. 개띠 여러분, 이번 십이월은 뜻밖의 지출 속 기회가 금전운을 좌우합니다. 소액이라도 꾸준히 행운의 씨앗을 놓치지 마세요.